우리나라 사람들 중 이것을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이 있을까요? 이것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먹을 수 있으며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도 있고 고급스럽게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음식은 바로 김밥인데요. 수십 년 전에는 소풍이나 운동회 등 특별한 날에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지만 지금은 언제 어디서든 한국인들이 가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김밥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김과 밥입니다. 김 위에 밥을 넓게 펴고 그 위에 어떤 재료를 올리냐에 따라 그야말로 셀 수 없을 정도의 수많은 종류의 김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높지 않은 열량으로 각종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웰빙 음식이죠. 평상시 먹지 않던 채소류를 잔뜩 넣어도 거부감 없이 잘 먹을 수 있어서 그야말로 간단히 먹는 음식 중에는 단점 없는 최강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한국을 점령한 김밥은 벌써 한참 전부터 해외로 진출했습니다. 해외로 진출한 지는 오래되었지만 한국의 김밥은 해외에서는 한국식 스시라고 불렸습니다. 한국인들이 해외에서 그 모습을 보고는 이건 분명히 스시가 아닌 김밥인데 라고 아무리 외쳐봐도 그들에게 김밥은 그냥 스시였습니다. 아직도 한국과 일본에서는 원조 논란이 많은데요. 지금이야 많은 나라에서 먹고 있지만 과거에는 한국과 일본만 김을 먹었고 그 김에 밥을 싸서 먹는 것은 한국이나 일본이 마찬가지였으니 논란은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양의 포크 커틀릿이 일본 음식인 돈가스로 발전되었듯이 같은 재료이지만 엄연히 다른 방식과 재료로 만들어진 김밥은 우리나라의 음식이 확실합니다. 사실 일식은 아주 오래전부터 서양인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었고 지금까지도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식 이름으로 불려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케이푸드는 세계 어디에서나 인정받는 음식이 되었으며 되려 한국식이라는 말을 붙여 판매해야 인기가 높아지는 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계의 한식들이 제 이름을 찾아가고 있으며 한국 고유 명칭으로 속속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일본에서 노리마키라고 표기되었던 한국의 김밥을 이제는 김파로 바꿔 판매하는 곳이 늘었다고 합니다. 일본 젊은이들이 넷플릭스나 한국의 컨텐츠를 통해 한국 김밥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으며 일부러 한국의 김밥을 찾아다니게 되는 상황이 되니 이젠 김밥의 제 이름을 찾은 것입니다. 한 예로 씨제이에서는 최근까지 일본에서 비비고 왕교자였던 이름을 비비고 왕만두로 개명하기도 했습니다. 이 역시도 한국의 만두가 해외에서 한국식 교자로 불렸던 것을 제 이름을 찾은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비비고의 모델 박서준은 현지 광고에서 일본어로 왕만두를 알고 있느냐고 물으면서 만두를 한국어로 발음합니다.
이렇게 바다를 건너간 한국의 김밥은 무서운 기세로 세계 정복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서 보면 편의점에서 라면과 꼭 함께 먹는 것은 김밥입니다. 공원에서 연인을 감동시켜주려고 싸온 도시락도 역시 김밥입니다. 그렇게 한국 드라마에 빠진 해외인들은 당연한 순서로 김밥에까지 빠지게 되었는데요. 한국의 대표 간식 떡볶이를 먹는 해외 유튜버들의 먹방에서는 떡볶이와 함께 김밥이 놓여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속재료를 바꾼 김밥이나 대형 크기의 김밥 등 다양한 종류의 김밥 먹방도 합니다. 그럼 세계 여러 나라에서의 김밥 사랑은 어떤지 좀 보겠습니다. 우선 호주입니다. 호주의 유명 편집자이자 세계적 명성의 음식 칼럼니스트인 카라 바이어스는 호주인들이 한국 문화에 빠져들고 있다고 언급하며 비빔밥과 김밥을 소개했습니다. 호주의 시드니 지역에는 현재 한식당이 백칠십여 개 이상으로 호주 현지인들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실제 현지인 조사 결과 응답자의 삼십팔 퍼센트는 연 십 회 이상 한식당을 방문한다고 답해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주 시드니 한국문화원에서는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김밥 경연대회를 개최했는데요. 서류 심사를 통해 선발된 여섯 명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김밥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김밥의 특징은 안에 재료를 어떤 것을 넣느냐에 따라 완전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일 텐데요. 코코넛밥에 삼발소스, 한국의 멸치볶음을 응용해 만든 미스터 르막 김밥이 일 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미국입니다. 미국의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김밥집은 십여 년 이상이나 인기를 끌고 있는 집입니다. 미국 현지인들이 사용하는 맛집 어플에 소개될 정도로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맛집인데요. 아보카도, 치즈, 새우튀김 등 다양한 종류의 김밥이 있고 수많은 후기를 통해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또 한국에서도 유명한 이원일 셰프도 이천십칠 년 뉴욕에 김밥집을 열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곳 역시 현지인의 입맛에 맞춰 밥을 얇게 펴고 재료를 잔뜩 넣는 스타일로 만들었으며 특이한 것은 김밥을 소스에 찍어 먹는 것이었습니다. 속재료는 제육볶음, 참치 마요네즈, 아보카도 등 다양하게 만듭니다. 베트남에서는 아예 한국식 패스트푸드점 자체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젊은이들은 김밥과 떡볶이에 열광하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에서 한국 음식에 관련해 게시물을 올리는 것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노이 야시장에서는 마치 한국의 야시장과 같이 노점에서 떡볶이와 김밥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현지인들의 입맛에 맞는 김밥 레시피를 이용해 김밥 튀김을 판매하고 있으며 실제로 김밥 튀김은 현지인들이 줄을 서서 구매할 정도로 인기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그 인기가 더 대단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처음부터 일본의 스시와는 엄연히 다른 한국 김밥으로 인식되며 판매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특이하게 현지의 한류 팬들로 구성된 한국 문화 수호대가 있습니다. 그들은 한류 팬클럽 한사모의 이천여 명 회원 가운데 자발적으로 나선 스물한 명입니다. 이들은 구글 검색만으로 만든 타식말라야 한옥 마을을 직접 찾아가 한글 간판 등 각종 오류를 바로 잡아준 뒤 비슷한 사례가 많다고 보고 수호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수호대들은 넉 달 동안 반둥 지역의 육십여 개 한식당, 기념품점, K댄스 교습소 등을 현장 점검해 한글 표기나 한국 문화 상징 오류를 찾아냈습니다. 불고기 등을 파는 한식당의 한글 간판이 지방 오빠로 적혀있는 게 어색하다고 보고 비만 오빠로 수정했고, K댄스 교습소의 경우 벽에 호랑이라고 적혀있는 페인트 배경을 호랑이로 수정하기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아미를 위한 카페를 장식한 벚꽃은 무궁화로 교체했으며 낯선 옷고름의 한복도 한국문화원이 준비한 전통 한복으로 바꿨습니다. 이들은 메뉴판에 김밥이라는 단어도 김밥이라고 수정했습니다. 이렇게 한국 문화의 진심인 인도네시아에서는 우선 한국의 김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현지에서는 한국산 김이 현지 수입김 시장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 순위도 감히 넘볼 수 없는 팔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김밥의 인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K푸드 행사에서는 이십 미터 대형 김밥 말기 행사가 진행되어 관심을 끌기도 했으며 할랄 한국 음식점이 큰 인기를 끌며 김밥의 인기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김밥은 한국 음식입니다. 일본을 비롯해 세계의 어느 나라를 가도 이렇게 다양한 재료를 넣은 김밥을 파는 나라는 없습니다. 현재 김밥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음식을 만든 것이 우리나라라는 것입니다. 속 재료에 따라 어느 나라의 누구에게나 맞춤형으로 만들 수 있는 김밥의 매력이 세계의 사람에게 더욱 알려지기를 바랍니다. 자랑스럽게 한국의 김밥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